안녕하세요. 오늘도 골드클립입니다. 오늘 제가 이 아반떼N을 타고 잠시 나왔다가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벌써 이 아반떼N을 탄 지 제가 2년이 됐거든요. 2년이 됐는데, 횟수로 2년이고 만 1년입니다. 1년이 됐는데 제가 타면서 어떠한 것들을 좀 느꼈는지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, 디자인. 디자인 너무 예쁘죠? 네, 디자인 진짜 예쁩니다. 이렇게 보면 디자인 진짜 예뻐요. 디자인 죽이고요. 그리고 운동 성능, 제가 여기 올 때도 좀 부지런히 이렇게 타고 왔는데 운동 성능 너무 좋습니다. 제가 원래는 19인치에서 18인치로 지금 변경을 했는데, 변경을 하고 나서 아무래도 이제 좀 많이 가벼워지다 보니까 운동 성능 또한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 이게 아반떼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젊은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좀 고려를 하셔야겠지만, 이걸 타면 연비 운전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집니다. 네, 연비 운전을 할 수 없고요. 그리고 사실 이런 차 타고 연비 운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네, 그래서 참 멋집니다. 이런 이제 스포일러 디자인도 이렇게 봤을 때 너무너무 예뻐요. 예. 진짜 너무너무 예쁩니다. 차가 좀 지저분하긴 한데, 예. 뭐 상관없으니까요. 이렇게 보면 디자인, 루프라인 진짜 예쁘죠. 그리고 두 번째, 운동 성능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운동 성능은 이게 280마력 정도 돼요. 저도 자세히 재원이 기억이 안 나는데, 이 가격이 이런 성능이면 저는 아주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사실 흠잡을 데가 없어요. 예. 이 차는 다 순정이고요. 예, 휠도 N퍼포먼스에서 나오는 18인치 순정을 낀 거고, 지금 타이어만 제가 윈터 타이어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디스크도 순정이고, 제가 서킷 갈 때만 레이싱 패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색상은 이제 그 퍼포먼스 블루는 아니고, 이 색상은 잘 기억이 안 나네. 제가 요거는 나중에 하단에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. 메타블루 펄. 예, 메타블루 펄이란 건데, 지금 보면 이게 하늘이 이렇잖아요. 여기서 색이 오묘하게 바뀝니다. 이런 식으로. 예, 오묘하게 바뀌어요.
그래서 굉장히 이쁘다. 어두울 때 보면 마치 좀 짙은 파란 컬러 같기도 하고, 근데 이제 낮에 보면 이것보다 더 밝은 색이 나옵니다. 더 밝은 색이 나오고, 이렇게 한 해질녘쯤에 보면 또 이러한 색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야, 이 제가 3,700 주고 샀거든요. 3,780인가 주고 샀는데 이 가격에 이런 차 살 수가 없다. 네, 살 수가 없다. 무조건 사시라. 네, 그렇게밖에 말씀드릴 게 없어요. 뭐 실내 같은 경우는 제가 리뷰를 한 번 더 하겠지만 지금 오늘은 외장 리뷰만, 외관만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잡는데, 제가 지금 4분 동안 단점을 하나도 얘기를 안 했잖아요. 단점. 단점 뭐가 있을까요? 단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뭐 단점 하나. 여기 밑에가 좀 낮아요. 이렇게 보면 이제 밑에가 좀 낮거든요. 이렇게 보면 얘가 잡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밑에가 낮아서 좀 긁히는 정도? 근데 이거 뭐 사실 이런 차 타면 다 감수하시잖아요. 이런 거, 예, 이런 거, 예, 이런 거, 뭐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. 전혀 걱정할 게 없는 거죠. 그러면 소모품, 예, 저는 7년에 16만 킬로 보증 연장을 했기 때문에 소모품 빼고 저는 다 무한입니다. 예, 엔진 미션 보증 7년에 16만 킬로고, 뭐 그게 흔한 동력계통이라고 하죠. 그리고 일반 부품 보증까지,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유리, 윈도우 모터, 그리고 뭐 일단 부품들, 일단 차가 뭐가 문제가 생기면 그냥 무작정 블루핸즈로 가면 됩니다, 저는. 근데 왜 그러냐면 제가 오래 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7년에 16만 킬로 보증을 걸어놔서 그냥 저는 오래 타려고 합니다. 8년에 16만 킬로도 보증이 가능해요. 예, 그래서 맥시멈은 8년에 16만 킬로이다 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제가 한 8분 10분 정도 이 얘기를 계속 하려고 하는데 또 무슨 얘기 들어볼까요? 아반떼 뭐가 좋나. 그리고 사실 이거 타시는 분들 나이대가 생각보다 많을 것 같은데 젊은 분들도 있고 좀 나이 있으신 분들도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로 만 32살이고요. 생일이 지나면 만 33살인데 포르쉐를 타고 싶었어요. 저도 912를. 근데 912 타려고 하니까 돈이 없어요.
네, 912 지금 제가 사고 싶은 게 신차로는 2억 몇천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21년도에 계약을 넣었을 때는 1억 7,400이었어요. 그때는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계약을 넣었는데 차가 안 나왔어요. 차가 무려 한 2년 넘게, 3년 넘게 안 나왔습니다. 그래서 포기를 했죠. 예, 그리고 포기를 한 시점에서 제가 가져온 차가 벨로스터 N이었습니다. 예, 벨로스터 N 신나게 1년 타고 서킷도 가봤어요. 근데 벨로스터 N이 그때 당시에 수동이었거든요. 그 수동이어서 제가 수동을 포기를 합니다. 벨로스터로 인제에서 서킷을 갔을 때 2분 7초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벨로스터는 아니구나, 수동은 아니구나 하고 벨로스터를 파는 시점에 이 아반떼 N 페리가 나옵니다. 이 아반떼 N 페리는 진짜 이쁘거든요. 이 라인이 진짜 예뻐요. 요렇게 한번 보시면 요 라인이 와, 이 어떻게 다듬었는지 모르겠어요. 진짜 진짜 예뻐요. 그래서 이거를 계약을 하고 벨로스터를 친한 형한테 팔았습니다. 예, 정말 좋은 가격에, 정말 국내 한 대도 없는 매물을 좋은 가격에 제가 넘겨드렸어요. 그리고 나서 이 아반떼를 지금 작년 2월 2일에 출고를 하고 오늘이 2월 12일인가요? 12일이니까 야, 진짜 부지런히 너무 잘 탔습니다. 이걸로 서킷도 한 4번 갔고요. 벌써 제주도, 저는 제주도에 살거든요. 그 제주도 사는데 서킷도 4번 갔고 진짜 너무너무 재밌게 잘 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도 슈퍼카 오너분들도 이 차를 많이 타세요. 이제 아무래도 가격적인 부담이라든지 부품적인 부담면이 일반 차량보다는 워낙 이제 저렴해서 이 차들 정말 많이 찾으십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아반떼 N을 고민하시는 분 진짜 많을 거거든요. 그리고 이게 실상 그렇게 많이 팔린 차도 아닙니다. 근데 저는 만약에 아반떼 N, 그냥 아반떼 N 라인보다는 아반떼 N 사셔가지고 좀 젊은 날의 청춘을 좀 불살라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아마 이 차도 10년 뒤에, 20년 뒤에도 이 차는 있을 것 같아요. 대수가 생각보다는 좀 팔려서 뭐 적게 팔리긴 했지만 이제 개체수가 아마 젠쿱보다는 후에 많을 것 같은데, 그럼 그때까지도 아마 이 명성을 자자하게 떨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 Hyundai가 이제 아마 4기통 내지 6기통 후륜구동 모델이 나온다고 하거든요.
근데 그게 무슨 엔진 달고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전장이라든지 얘도 사실 벨로스터에 비하면 크거든요. 서킷 타기에는 좀 커요. 이렇게 뒤뚱뒤뚱 거린 것도 있고 아무래도 전륜 베이스다 보니까. 근데 이제 휠 베이스나 전체적인 차 크기가 이것보다 커지면 무조건 후륜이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때는 이제 차의 거동이 전륜 베이스로 가면 아무래도 이 전자식 LSD가 받쳐준다고 해도 이게 사실 차의 거동이 워낙 이상해지기 때문에 그때는 후륜으로 가는 게 맞는데, 제가 이제 들은 정보에 의하면 후륜 모델이 곧 나올 거라고 합니다. 뭐 그게 이제 아반떼가 25년도에 아마 풀 체인지 혹은 26년도에 풀 체인지가 될 거거든요. 네, 그러면 풀 체인지 되면서 그게 나올지, 이 아반떼는 다음 모델은 2.5로 나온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 아반떼도 사실 이 다음 아반떼에는 저는 살 계획이 없는 게, 이걸로 타도 서킷에서 굉장히 컨트롤 미스가 나면 뒤뚱뒤뚱 거리는데 이것보다 무게라든지 차체가 커지는 아반떼는 저는 별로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N 후륜 모델이 나오면 그 모델까지는 N을 탈 계획이 있다. 그러면 뭐 개발이 올해가 25년도니까 뭐 한 26, 27년도에 만약에 나오면 그 차를 한 1, 2년 정도 더 타다가 정말 제 드림 카인 911로 넘어가든지 아니면 그냥 현대에서 머물러 있던지 그렇게 할 계획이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이 아반떼 N을 한번 잘 살펴보시고, 그리고 이 아반떼N 탈 때 좀 이제 얌전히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뭐 그렇게 잘 타진 않는데, 예, 그래서 우리 아반떼N 오너분들께서 좀 잘 이렇게 타주셔가지고 이 차의 명성을 오래오래 이렇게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one take 영상이고요. 오늘도 골드클립입니다. 감사합니다.